안녕하세요. 아삭한 예술교육 연극 수업을 맡고 있는 변효진 입니다.
한동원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지금 어린이 청소년들과 주로 작업을 하고 있는 스토리텔러 강주성이라고 합니다.
아삭한 예술교육 연극 수업은요, 연극 수업을 통한 폭넓은 지식을 바탕으로 공연 예술을 더욱 재밌고 깊게 관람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친구들이 연극을 감상하기 전에 이 연극에서 말하고 싶은 주제, 소재는 무엇일까? 그리고 작가들은 어떤 생각으로 이 연극을 썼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학생들과 친구들과 재밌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다양한 연극 놀이와 그리고 창작 활동을 통해서 누구나 연극을 쉽게 재밌게 접할 수 있도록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삭한 예술교육 청소년극 감상법에서는 청소년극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극이 무엇이고 청소년극에 있는 청소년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 청소년들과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리고 청소년극의 이해를 바탕으로 본인들이 직접 청소년극을 써보기도 하고 청소년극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드라마를 통해서 감각을 해보기도 하는 일도 수업 속에 녹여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술이란 무엇일까? 예술이 좀 어려운 것 같다라고 하는 친구들에게도 예술 감수성을 좀 기를 수 있고 편하게 문화예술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엄마가 추천을 해서 별로 재미없겠다 생각을 하고 갔거든요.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여러 가지 연극 무대 요소도 알고 그래가지고 재밌었습니다.
뮤지컬에 대해서 많은 걸 알아갖고 또 여러 가지 재밌는 활동해서 좋았어요.
정말 새로운 경험이어서 너무 좋았고 다시 한번 이런 경험이 온다면 꼭 다시 해보고 싶어요.
여기 연극 감상 수업에서 재밌는 것도 많이 배우고 이제 재밌는 게임들도 많이 하니까 많이 참여해줬으면 좋겠어.
얘들아, 여기 맛있는 간식 엄청 많아. 여길로 와. 연극도 공짜야. 빨리 와.
친구들아, 이런 재밌는 활동 많으니까 한번 꼭 참여해봐.
여기 꼭 와서 새로운 꿈을 펼칠 수 있기를 바래.
만관부.
예술이 궁금한 친구들,
관심이 있는 친구들 모두 놀러오세요.